안녕하세요. 물가솔솔 캠핑장의 장박하는 캠퍼 캠직입니다. 얼마 전에 MBC 생방송 오늘저녁 촬영을 했는데요. 그 영상을 한번 편집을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을 돌아다니며 캠핑을 즐겨온 지 11년째. 그 매력에 빠져 하던 일까지 그만두고 캠핑장까지 차렸답니다. 2년 전에 입주해 지금까지 아내와 살고 있는 별장은 아파트와 비교해도 불편하지 않게 하나하나 직접 꾸몄답니다. 이분이 아내 주희 씨입니다.
강아지도 있어요. 얘는 보리예요.
얘는 찡이에요. 저도 이제 캠핑을 한 지 11년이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애견 가는 캠핑장을 하는 이유는 보리하고 찡이라는 강아지 두 마리를 저희가 또 키우고도 있거든요. 그래서 애견 캠퍼들의 마음을 다른 캠지기보다 더 잘 알지 않을까. 이런 것도 지금 스커트 작업을 한 건데, 이거 이제 농업용 호스를 이 모양으로 갈라서 붙인 거예요. 그 위에 또 농업용 호스를 또 올려줘서 바람을 막아주는 거예요. 야전 침대로 만든 인디언 행어. 일반 인디언 행어보다 훨씬 튼튼하거든요.
천이 찢어져서 못 쓰던 야전 침대를
이렇게 딱 펴지죠. 이거를 딱 이 정도로 고정을 할 거예요. 이 정도로.
뼈대만 살려서 새로운 물건으로 재탄생시켰다는데요. 쉽게 구할 수 있는 플라스틱 끈으로 고정을 시킨 게 팁이라고요. 선반으로 재탄생한 모습 보이시나요? 완전 금손 인정입니다.
비가 내리거나 하면 폴리에 떨어지면 소리가 딱딱딱딱 거려요. 굉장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면을 위에다 깔아준 건데, 면을 깔므로써 빗소리가 어떻게 들리냐면 딱딱딱딱이 툭툭으로 바뀌어요.
여기도 천막이 있네, 위에.
네, 이거를 한 이유는 습기 때문에 그래요. 결로. 이거를 함으로써 뭐 어떤 게 좋냐면, 여름에는 무덥지 않고 겨울에는 춥지 않고 복사열까지 다 방지를 해주거든요.
혹시 폭설에 텐트들이 무너질까 일일이 치워주고 칼바람에 날아갈까 텐트를 고정시키는 말뚝까지 하나하나 보수해주니 정말 심심할 틈이 없겠어요.
저희 캠핑장에서 무너지는 텐트는 단 한 동도 없다. 제가 눈이 많이 오는 날은 쪽잠을 자고 아마 새벽에 아침까지 일어나기 전까지 한 5번 나간 적이 있어요. 그때 생각하면 아찔해요. <laughs> 아찔해. 근데 또 아찔하면서도 또 재밌기도 하거든요. 주말마다 거의 한두 동씩은 치는 것 같아요.
눈 감고도 치시겠어요, 이제?
아, 눈 감으면 못 쳐요.
<laughs> 그래서 가이라인이 필수거든요. 캠퍼들은 그 돌풍 같은 거를 똥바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똥바람 한번 돌풍 한번 훅 오면 그냥 텐트하고 같이 그냥 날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이라인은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는.
텐트끈을 폴대에 묶어서 땅에 고정시켜줄 때도 팁이 있다죠.
이게 만약에 팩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박으면 바람 불면 그냥 뽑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안 되고, 팩을 박았을 때 이 스트링하고 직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텐트들이 치는 방법이 거의 다 똑같아서 그럼 어느 게 쉽고 어느 게 힘들다 이런 게 없고 그냥 다 그냥 비슷하다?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몇 번 피칭을 해보시면 굉장히 쉽게 금방 피칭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이세요? 이야, 대박. 예, 저희 장박하고 계신 팀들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친구가 저희 캠핑장에 와서 장박을 하는 팀이고요.
아, 진짜 친구분이세요?
여기, 예.
진짜 친구입니다.
친구인데,
33년?
여기 이 텐트에 이제 주인분이에요. 여기 또 장박하시는 분. 여기 오시는 분들, 장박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형 동생이에요. <laughs>
이거 하는 거야 지금? 작년에 이어 두 번째. 장박은 사실 계획은 없었는데 친구 만나러 오려면 예약을 해야 돼요. <laughs> 예약 못하면 잠을 못 자요.
예약 못하면 못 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예약을 못해서 이제 겨울에는 그냥 친구 보러 장박을 하자.
그래도 한 10년 됐고요.
에?
장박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이 친구처럼 작년 올해 이제 두 번째 시즌 두 번 하는 거죠.
와, 다 베테랑들이시네요.
새 아빠의 요리가 완성될 때쯤 어느덧 장박지에도 저녁이 찾아왔습니다. 열심히 벌어서 또 찾고 싶은 겨울 별장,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장박 비용은 저희 5개월에 100만 원이에요.
어, 그러면은, 오.
너무 싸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힐링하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장박팀들이 오면 또 좋잖아요.
나오십시오. 자연으로.
Good.
사는 거죠 뭐.
그래. 아, 이 맛에 사는 거지. <laughs>